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치과 원장 박찬경입니다. 먼저 우수회원의 자격으로 이 자리에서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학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상악 전치부 싱글 임플란트의 발치 즉시 식립 및 로딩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의 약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전북대학교 졸업 후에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에서 보철과 수련을 하였고, 현재는 서울시 강서구에서 개원하고 있습니다. 싱글 임플란트의 발치 즉시 식립 및 로딩은 전치 부위, 특히 상악 전치부에서 장점이 많은 치료인 것 같습니다. 특히 기존의 골조직과 치주조직의 구조를 보존함으로써 심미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데 유리한 측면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술식의 심미적 장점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자면, 발치 즉시 식립 그 자체가 치조골 흡수를 막아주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조합되었을 때 심미적인 결과를 가져오는데, 우선 수술 전 치조골의 morphology와 치은의 biotype을 진단 단계에서 적절히 분석하고 임플란트 식립을 위한 surgical planning을 수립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조직을 flapless 테크닉 등을 통해서 보존을 해주는 동시에 연조직 부족 시에는 thickening을 해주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immediate loading을 위해서 provisional restoration을 장착을 해주면 그 주변으로 soft tissue가 적절하게 심미적으로 형태로 힐링이 되면서 심미적인 형태로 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조직 보존을 위해서 flapless로 수술을 하게 되면 술식이 단순화되면서 수술 시간도 줄여줄 수 있고요. 환자의 불편감을 줄여줄 수 있고 또 골막과 혈류 공급 등을 보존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drilling에 에러가 생길 시에는 dehiscence나 fenestration 같은 합병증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를 피하기 위해서 guide surgery를 시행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싱글 임플란트의 발치 즉시 식립에서는 guide surgery를 하더라도 꼭 drilling 중간에 guide pin과 엑스레이 촬영 등으로 중간 확인 과정을 거쳐야 되겠습니다. 3D와 3D, 아, CT와 3D 프린터의 오차율이 적기는 하지만 그 둘이 합쳐지면 상악 전치부 식립에서는 결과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는 정도의 오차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임플란트 즉시 식립 및 로딩이 soft tissue 형태를 보존해서 심미적인 결과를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역설적으로는 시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mucosal recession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술자의 스킬이 필요한 일종의 high risk, high return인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Mucosal recession의 위험 요인으로는 흡연, 그리고 1mm 미만의 얇은 buccal bone, thin biotype의 gingiva, 그리고 임플란트 위치 자체가 buccal로 위치되는 경우 위험성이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 요소들을 진단 및 치료 계획 단계에서 적절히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발치 즉시 식립 및 로딩의 심미적 성공을 가져오는 요인으로는 환자의 intrinsic factor, 즉 골조직 및 연조직, gingival biotype, 그리고 alveolar bone에서 치근의 sagittal position 등이 있겠고, extrinsic factor로는 3차원적인 임플란트의 위치와 각도, 그리고 abutment contour, 임시수복물 등의 술자와 관련된 요인들이 있겠습니다. 임플란트 즉시 식립의 유리한 조건으로는 socket wall이 건전하고 특히 facial bone이 충분히 두꺼울 때, 그리고 thick biotype일 때, 그리고 급성 염증이 없을 때, 그리고 발치 후에 남아있는 소켓의 apical 그리고 palatal 쪽 bone이 초기 고정을 얻기에 충분히 많이 있을 때 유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즉시 로딩을 하기 위해서는 20N에서 45N의 충분한 토크가 얻어져야 되겠고, contraindication이 될 수 있는 전신병력은 없는 것이 좋겠으며, 즉시 로딩을 통해서 감수해야 하는 위험보다 환자에게 더 많은 이득을, benefit을 줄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런 benefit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즉시 로딩을 하면 더 좋은 대표적인 케이스는 상악 전치부 임플란트, 그리고 cross arch splinting을 통한 full arch 즉시 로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진단과 치료 계획 단계에서는 먼저 발치할 치아의 치은 높이가 반대쪽 동일 치아의 치은 높이와 같거나 약간 높은 상태가 좋겠고, apical level에 좀 낮게 위치한 경우에는 가능하다면 교정적 정출술을 해서 치은 레벨을 높이는 것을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gingival biotype이 얇은 경우에는 임플란트를 식립하면서 connective tissue graft를 고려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발치할 치아의 협설 너비와 인접치와의 거리를 CT 이미지상에서 파악을 해야 되겠고요. Sagittal 면에서 봤을 때 root position에 따라서 이 그림과 같이 나누어 볼 수 있는데, sagittal 면에서 보았을 때 클래스 1, 이렇게 클래스 1과 같이 palatal bone에서 충분한 고정을 얻을 수 있는 경우에는 발치 즉시 식립에 유리하겠고, 클래스 2의 경우에는 apical bone에서만 고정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초기 고정을 얻기 위해서는 주의 깊은 drilling이 필요하겠습니다. 클래스 3 같은 경우는 순측골에서 고정을 얻어야 되는데 drilling 시 접근이 까다로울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클래스 4와 같이 협설bone이 거의 없는 경우에는 발치 즉시 식립보다는 socket preservation을 해주거나 지연 식립하는 쪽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술 과정에서 발치는 가급적 트라우마를 적게 해서 협측골을 보존하는 것이 좋겠고, perio probe 등을 이용해서 협측골판이 intact한지 확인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flap을 제껴서 확인을 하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하부의 골판이 천공이 되면서 fenestration이 생기는 경우에는 marginal bone에서 5mm 이상 떨어져 있다면 이 부분은 graft에 의해서 비교적 쉽게 재생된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marginal gingiva는 보존하면서 apical 쪽 flap만 열어서 골 이식을 해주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결국은 facial marginal bone을 잘 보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Facial marginal bone이 소실되면서 dehiscence defect가 생기는 경우에는 그 모양이 이와 같이 V-shape이면 비교적 예후가 좋은 반면에 깊게 파여서 U-shape이 되거나 인접치까지 이어지는 UU shape이 되는 경우에는 예후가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수술 전과 수술 중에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임플란트는 한번 심으면 추후에 위치 변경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상적인 위치로 식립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근원심적으로는 수복물이 위치될 공간의 가운데에 심되 인접치와는 최소 1.5mm 공간을 확보해야 하고, 협설로는 임플란트와 순측골 사이에 최소 2mm 정도는 남게 적절한 직경의 임플란트를 선택해서 위치시켜야 되겠습니다. 임플란트의 초기 고정은 주로 palatal wall에서 얻고 cervical level에서는 살짝 설측에서 나와서 incisal edge 쪽으로 임플란트가 향하게 path를 얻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전치부 missing 환자는 가급적 내원 당일에 이제 수술을 해드리고 임시치아까지 장착을 해드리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진단 wax-up이나 가이드 제작은 생략하는 경우가 많고, 보통은 이 가운데 사진과 같이 환자분의 기존 크라운에 구멍을 내서 수술 도중에 이제 대보고 각도가 적절한지 이렇게 맞추어 보는 등의 방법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drilling 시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side cutting drill, 즉 Lindemann drill을 사용해서 처음에는 palatal 쪽으로 drilling을 시작을 하고 점차 순측으로 기울이면서 각도를 변경하면서 drilling을 진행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과 같이 임플란트의 식립 깊이는 임플란트의 neck이 free gingival margin에서 3에서 4mm 정도 깊이에 위치되게 하는 것이 좋은데, 저 같은 경우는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이렇게 3mm 길이 healing abutment를 끼워서 free gingival margin과 동일 높이인지 확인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즉시 로딩, Immediate Provisionalization은 이상적으로는 진단 wax-up을 통해서 제작한 surgical guide를 conversion해서 temporary abut에 연결해서 제작하는 것이 좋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런 케이스에서는 내원 당일에 심어드리고 로딩을 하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쓰고 있는데, 그 방법은 뒤에 case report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시 보철물은 시멘트 유지형으로 하게 되면 abutment와 보철물 사이 경계에서 치은 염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시멘트 debonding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스크류 유지형 보철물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케이스에서는 거의 100% 스크류 유지형 보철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글이기 때문에 중심교합과 측방 운동 시에 교합되지 않도록 non-functional loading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graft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임플란트와 소켓 wall 사이의 갭을 메우기 위해서 주로 천천히 흡수되는 이종골과 같은 골 이식재를 이식을 하게 되고, 소켓 바깥 부분도 역시 bone graft를 해주고 membrane으로 덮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thin biotype인 경우에는 CT graft를 시행하는 것이 좋겠고, 봉합을 하여 primary closure를 해주게 되겠습니다. 최종 보철은 6개월 정도 충분한 성숙 기간 그리고 힐링 기간을 거친 뒤에 제작을 하고 그 뒤 주기적인 follow-up을 시행하게 되겠습니다. 이제 case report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28세 남자 환자입니다. 앞니가 부러진 것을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 구강 내 소견을 보면 12번 치아의 기존 post crown의 2차 우식으로 root caries가 깊어져서 탈락된 보철물을 손에 들고 내원하셨고, 지대치는 root left 상태였습니다. 방사선 사진상 모습이고 CT상에서 palatal bone은 그렇게 두꺼워 보이지는 않아서 고정은 주로 apical bone에서 얻되 약간 palatal 쪽으로 식립하는 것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수술 과정입니다. Endo된 치아여서 강직이 상당히 심했던 관계로 협측 치조골을 보존하면서 발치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요. 이 flap을 열었던 것도 발치를 위해서 열었습니다. 전체 수술 시간의 80% 정도는 발치하는 데 소요가 되었고요. 이런 경우에는 발치 전에 drilling을 먼저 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initial drilling을 하고 이렇게 미리 구멍을 뚫어 놓은 환자분이 기존에 사용하시던 크라운을 이렇게 맞춰보면서 가이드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35N의 고정을 얻고 gap과 facial bone에 골 이식을 한 다음에 membrane을 덮고 일단 healing abutment를 연결하였습니다. 임플란트가 초기 계획과 비슷하게 식립된 것으로 CT상에서 관찰하였습니다. 임시 보철물 제작을 위해서 일단 메탈 임시 abutment를 끼우고요. Rubber dam으로 막은 다음에 아까 가이드 용도로 사용했던 지르코니아 크라운과 광중합 임시 레진을 결합을 시켜서 이렇게 임시 수복물을 장착을 해주었고요. 교합되지 않도록 충분히 교합을 낮춰주었습니다. 수술 일주일 뒤의 모습입니다. 수술 4개월 뒤의 모습인데 이 부분 mesial 쪽 papilla가 약간 소실된 것을 관찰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기존 임시 수복물의 contact 높이가 높기 때문에 최종 수복물의 contact과 bone 사이의 거리를 5mm 이내로 제작을 하면 Hanau rule에 의해서 해결될 것으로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통법에 따라서 인상 채득해서 최종 수복물을 제작하였습니다. 치료 전후 비교 사진입니다. 치료 후 2년까지 follow-up이 되었고요. 2년 follow-up 시 사진인데 반대쪽 이제 자연치 크라운이 약간 파절이 되면서 이 부분도 이제 치료하기를 권유를 드렸는데 그 뒤로는 이제 내원하지 않으셔서 이 사진이 마지막 follow-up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72세 여자 환자분으로 앞니가 많이 흔들린다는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 구강내 소견으로 이제 11번 치아의 골흡수가 심하게 발생이 되면서 심한 동요도가 관찰되었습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제 구개 쪽의 치조골이 이렇게 치근단까지 소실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환자분과 상담해 본 결과 보험으로 심을 수 있는 임플란트가 하나가 남아 있으셔서 임플란트로 치료하기로 결정하셨고, 치조골이 흡수가 이제 많이 돼 있었지만 apical 쪽이 bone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labial bone은 이제 시간이 가면서 천천히 흡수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apical 쪽 bone을 기준으로 해서 전체적으로는 약간 깊이 식립이 되도록 계획을 하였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통법대로 중간중간 엑스레이 사진을 찍어서 확인을 하면서 flapless로 식립을 하였습니다.
임시 수복물은 발거한 자연치 내부를 파내고 구멍을 뚫어서 bonding 처리 후에 광중합 레진으로 연결해서 환자분의 원래 자연치를 다시 쓰실 수 있게 하였습니다. 환자의 자연치아를 그대로 임시치아로 사용을 하였기 때문에 shade는 좋았는데, 앞선 케이스랑 좀 달랐던 점은 지르코니아 크라운과 달리 자연치아는 수분이 마르면 깨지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지 교합을 이제 충분히 낮춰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치유기간에 여러 번의 이제 파절이 일어나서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는 자연치를 이런 경우에 그대로 붙이지는 않고 자연치의 형태를 투명 실리콘으로 복제를 해서 하는 방법을 쓰고 있는데, 다음 케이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개월 정도의 치유기간을 거친 뒤에 통법대로 최종 보철을 완료하였습니다. 보험 임플란트였기 때문에 PFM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치료 전후를 비교해보면 근원심측은 약간의 papilla 소실이 있긴 하지만 발치 즉시 장착했던 임시치아를 통해서 순측의 치주 아키텍처는 잘 유지가 되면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1년 뒤에 follow-up을 보면 임플란트가 깊게 식립되었기 때문에 marginal bone 흡수가 약간 보이긴 하지만 큰 문제는 없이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케이스는 35세 여자 환자로서 앞니가 부러진 것을 주소로 내원하셨습니다. 이분도 이제 첫 번째 케이스처럼 기존 post core crown이 2차 우식으로 인해서 탈락이 되고 root rest 상태가 되어서 내원을 하셨는데, 아쉽게도 이분은 이제 탈락한 크라운을 잃어버린 상태로 오셨습니다. 방사선 사진 소견상에 깊은 치근 우식이 보이고 치근단 병소가 관찰되었습니다. CT상에서 보면 labial bone은 얇았지만 palatal bone은 비교적 고정을 얻기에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palatal bone에서 주로 고정을 얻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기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은 중간중간 드릴을 넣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서 계획된 path대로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식립하였습니다. 이 환자분은 기존 크라운을 분실을 하셨기 때문에 임시치아를 아예 새로 제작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이 케이스에서는 BNE 크라운이라는 키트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기존 크라운의 형태를 투명 실리콘으로 복제를 한 다음에 나중에 그 음영에 이제 광중합 임시 레진을 담아서 지대치에 찍어내서 임시치아를 만드는 키트인데, 제가 이제 임시치아를 직접 만들 때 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많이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 케이스는 이제 이 제품을 썼던 다른 케이스인데 이런 식으로 투명 실리콘으로 일종의 무압 인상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존 치아의 형태를 복제를 한 다음에 그 실리콘 매트릭스를 만들고 prep이 끝난 다음에 매트릭스 내부에 광중합 임시 레진을 채워서 만드는 방식입니다. 이 환자의 경우는 기존 치아의 외형이 없기 때문에 미리 가지고 있던 denture 치아 중에 알맞은 걸 골라서 광중합 임시 레진으로 양옆 치아에 bonding 없이 그냥 고정을 시킨 뒤에 투명 실리콘으로 복제를 하였습니다. 무압 인상이기 때문에 굳이 강하게 고정하지 않아도 되고 복제 후에 손쉽게 잘 떨어집니다. 물론 요 denture 치아의 이제 설면을 확대를 해서 임시 abutment에 레진으로 붙여도 됩니다만, 이 방법 역시 붙였던 인공치만 이렇게 탈락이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서 저는 주로 이제 아예 한 덩어리로 이렇게 복제해서 만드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선 케이스와 같은 실리콘 매트릭스에 레진을 담아서 임시 abutment를 임플란트에 연결을 해주고 찍어내면 요 사진의 요 윗부분만 이렇게 붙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 하부, 치은안 내부 subgingival 부분은 이제 레진을 구강 외에서 첨가를 해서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적절한 emergency profile을 가지도록 구강 외에서 다듬어주면 이렇게 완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임시치아를 장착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른 과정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이 케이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케이스 리포트를 마치고 강연을 정리하겠습니다. 상악 전치부 임플란트 발치 즉시 식립과 로딩은 지연 식립 방법에 비해서 심미적인 결과를 용이하게 가져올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진단 과정에서 case selection을 유의하고 수술 및 보철 과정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고려사항을 잘 신경 써서 진행해야 심미와 기능을 모두 만족하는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